명품 브랜드의 패션 디자이너가 캠핑에 빠지면 이런 옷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앤드원더입니다. 앤드원더의 창업자 케이타 이케우치는 이세이 미야케에서 남성 의류 디자이너였습니다. 아웃도어 활동과 캠핑을 좋아했던 케이타 이케우치에게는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수많은 아웃도어 브랜드가 있었지만 마음에 드는 옷을 찾기 어려웠죠. 결국 직접 만들기로 합니다. 그때가 2011년입니다. 패션과 아웃도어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는 목표 아래 이세이 미야케에서 같이 일하던 동료와 함께 앤드원더를 만들죠. 앤드원더는 gorpcore라는 표현이 등장하기도 전에 패션과 아웃도어를 접목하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앤드원더는 실용적인 일상복에서 초고기능성 아웃도어 의류까지 기능성과 실용성에 따라 제품 라인업을 세 단계로 나눴죠. 그리고 이세이 미야케 출신답게 기능과 실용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패셔너블한 라인업을 만들어내죠. 대표적으로 2016년 도쿄 패션 어워드 수상은 아웃도어 브랜드로서 놀라운 성과였죠. 앤드원더의 이러한 행보는 아웃도어 브랜드와 패션 브랜드 양쪽에 영감을 주며 수많은 콜라보레이션을 만들어내 gorpcore 트렌드를 이끌고 있죠. 아웃도어와 패션의 결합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오늘의 pick 앤드원더였습니다.